안녕하세요. 의왕시에 새로운 버스가 생겼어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먼저 의왕 똑버스예요. 2025년 6월 5일부터 달리기 시작했는데요. 정해진 노선이 없고 제가 똑타 앱을 켜서 부르면 바로 와요. 초평동, 왕송호수공원, 의왕역 근처에서 작은 8인승 버스가 열심히 다니고 있어요. 요금도 시내버스랑 똑같고 환승 할인도 되니까 알뜰하고 편리하죠. 그리고 9월 11일부터는 프리미엄버스 P9901이 출발했어요. 장안마을에서 출발해 고천지구와 백운밸리를 지나 판교랑 서현역까지 쭉 직행해요. 예약 앱, 미리앱에서 미리 좌석을 신청하면 넓고 편안한 우등형 버스에서 안전하게 출퇴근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 아세요? P9901번은 현재 국내 버스 중 제일 높은 번호래요. 제일 높은 번호, 제일 높은 편리함. 멋지죠? 이제 의왕 시민들의 출퇴근길, 그리고 대중교통이 불편했던 곳까지 모두 더 편리해졌어요. 시민이 행복한 교통도시 의왕시예요.